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소울칼리버 콜라보 업데이트가 되었던 게 지금 자, 이게 나왔어요. 나온 지가 며칠 됐는데 제가 안 뽑다가 지금에서야 이제 게임을 진행을 해야 되니까 뽑습니다. 어디 보자. 아, 이것도 뽑아야 되네? 자, 무료 소환부터 갑시다. 이거 뭐 스킵. 그쵸. 이거는 뭐 재물 것도 안 돼요. 자, 무료 소환 가봅시다. 하나, 둘, 셋. 스킵. 그쵸. 이건 뭐 이게 뭐라고. 자, 캐릭터 파이터니까 58개 남았네. 이건 5개 있고. 이거 엄청 많네. 근데 어쩌다 이렇게 됐지? 9개네 이거. 일단 10개만 뽑아볼게요. 하나, 둘, 셋, 스탑! 뭐 없겠죠? 스킵! <clears throat> 그렇지. 이거 봤으면 너무 억울했어. 하나, 둘, 셋, 스탑! 이것도 스킵! 야, 죽여 뭐! <laughs> 여러분 보셨습니까? 지금 뭐야. 이거 별 3개짜리가 8개가 나왔어요. 와, 진짜 너무 어이가 없네. 야, 예의가 아니지 이건. 안 뽑아. 이건 한번 뽑읍시다. 이거 코인을 더 얻을 수 있나요? 일각 할 수 있나? <clears throat> 어쨌든 자, 스탑! 스킵! 아, 여기서 뭐 캐릭터는 안 주네요? 뭐야. 아, 친밀도 랜덤 박스 필요도 없는. 스탑! 스킵! 에휴, 잠깐만, 이거 봐. 각인석! 선택 박스 오메! 좋은 것도 나오네요. 나옵니다. 이것도 랜덤 박스. 뭐 이거 나름 좋아요. 스탑! 스킵! 캐릭터가 또 나오면 되게 좋겠다. 나올 리가 없겠지만요. 이거는 친밀도 필요 없죠. 하나, 둘, 셋, 스탑! 스킵!
에휴, 그래도 망치 하나씩 나와주는 거로 그냥. 아, 여기 보이시죠? 여기.
痛い？
누르니까 얘가 나오네. 얘 마음에 들더라고요. 얘가 뽑기에 나왔던 애보다 옷차림도 더 마음에 들어요. 스킵! 잠깐. 우편으로 지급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아니, 이런 게 나올 수 있었으면 진작 진작 좀 주지! 어떻게 가는 거야? 뒤로. 잠깐. 확인. 나가봐. 확률 상세. 아니요, 카드를 주네! 야, 카드 좀 줘. 뭐야. 아니, 이런 거 있었으면서 카드를 안 줬다고? 진작 진작 좀 주지. 나 뭐 뽑은 거지? 뭐 어쨌든 간에. 자, 받기! 신난다.
この使い方大丈夫かしら。うん、まあ、いっか。痛い？
방패도 분홍색이고 얘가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래요. 스킵. 확인. 이것도 받을까? 아, 초과돼서 못 받는데요. 됐어요. 지금 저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이제 이거 뽑아야 되니까. 아까 그걸 재물이라고 치고 재물에서 옵션 카드가 거의 안 나왔으니까 여기서 나올 거라고 믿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는 이제 천장 한 바퀴 돌 수 있는데 그 스킬 카드가 돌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걸 18,000을 하고 나면 5,700이 남나? 아, 이벤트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네. 하나, 둘, 셋, 스타트! 야, 이제 불타 오르는 시간만 남았죠? 불타 올라줘야 됩니다. 오! 뭐야? 시작하자마자 쉥크랑! 그렇지! 가봅시다.
よーく見 て てね。
하나, 둘, 셋, 여기죠!
お父さん。
하!
お父様、私は負けない。やったわ。
아, 성민아가 시작하자마자 나오고 이게 끝이 아니길 바랍니다. 아, 스킵해. 뭐 딴 거 볼 거 있나요? 이것만 <laughs> 얻으면 됐죠. 딴 거 어차피 다 별 3개짜리네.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자, 일단 시작이 좋아요. 시작은 좋았네요. 스타트! 야, 시작하자마자 불타올 줄은 예상도 못했습니다. 스타트! 아, 노란색이네. 그냥 성민아 하나 주고 끝나는 것 같습니다. 느낌상. 뭐야 이거.
비켜봐. 저 빨간 거 뭐야?
正義を守るために最善を尽くします。さあ、行くよ。
아씨. 스킵. 이거 하나 보려고 갔는데 이진주가 나올 줄은 몰랐네요. 자, 하나 둘 셋 스타트! 성민아! Go go! 성민아 말고 또 뭐 있죠? 불타올라라. 불타올라 주세요! 불타올라 주세요! 노란색도 불타올라 주세요는 개뿔. 챙그랑 챙그랑 챙그랑. 오, 그렇지. 하나라도.
負けないわ。
비켜봐.
笑うことは市街戦で勝つことより難しい。
뭐 레오나야?
任務よ。
레오나! 그렇죠, 레오나. 딴 건 스킵. 볼 거 있나? 별 3개짜리 너무 많아요. 어차피 스킵 안 했으면 기분이 나쁠 뻔했어. 자, 다시 갑시다. 하나 둘 셋 스타트! 이번에는 좀 불타올라 줄까요? 빨간색! 아씨, 뭐야 이래. 진짜 성민아 하나 나오고 끝은 아니겠죠? 챙그랑 와, 다 파란색이야. 챙그랑도 없어. 오? <laughs> 뭐야 이게. 스킵. 아, 비켜봐. 돈 비켜봐. 여러분, 이거는 스크린샷을 찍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뭐야 지금. 정신 있어 없어? 이 화면 스크린샷 찍으면 어떻게 되지? 이 화면? 하, 진짜. 녹화하고 있는 것도 찍히나? 하, 나 진짜. 이건 영상에서 뽑아내도록 해야겠습니다. 이거 진짜 미쳤네. 하나 둘 셋 스타트! 와, 별 3개가 9개 나오는 그런 뽑기는 처음 봤어요. 불타오르는 거는커녕. 와, 처음에 성민아 나오고 진짜 깜깜무소식이네. 완전 망했네. 저 뭐야. 야, 비켜봐. 챙그랑 뭐야? 방금 챙그랑 뭡니까? 네 번, 다섯 번째였나?
人は何かを成すために生を受け、成し 終えた時死んでゆく。
이거 이그니스 목소리 아니야 이런 거?
残念だな。
아, 보스 신드롬 카드가 나옵니까 원래? 와, 이거 뭐지? 딴 건 스킵. 원래 얘 보러 왔어요. 진짜 얘가 나온다고? 이건 또 예상치 못한 또 보너스. 하나 둘 셋 싹! 보스 신드롬 카드가 나오는구나. 처음 알았네. 불타올라 주세요! 빨간색은, 와, 진짜 빨간색도 안 나오네. 빨간색도 안 나와. 1억이야? 챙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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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그랑!
負けないわ。
<laughs> <laughs> 미치겠네. 아, 스킵. 하나, 둘, 셋, 넷. 와, 별 3개짜리가 7개야. 왜 처음에 불타오르는 진짜 씨. 스탑! 정신 나갔어 진짜. 빨간색도 하나. 파란색! 파란색 아니죠? 노란색. 와, 다 파란색이야. 저 운영진 여러분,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도대체? 우와! 별 3개짜리가 9개 나오는 화면을 또 본다고? 한 번 뽑기에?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어요. 제가 이런 영상을 몇 번을 녹화해서 뭐 저번 거 뭐 사무라이도 녹화하고 했는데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없잖아요 지금. 스탑. 아니, 성민아 하나 나왔다고 지금 이렇게까지 뭐 매도하는 거야 뭐야? 드디어 빨간색. 불타오르진 않고요. 챙그랑.
俺は負けないぞ。
와, 비켜봐.
俺は
負けない。
뭐 나온 거야?
私のかっこいい姿、よーく見ときなさい。
뿔이야?
はい。
그 앞에 건가 봅니다. 얘는 예쁘니까 많이는 좀 봐줍시다. 다음.
リバーフィーリンナイス。なんなん。
<laughs> 그래, 얘도 이쁘니까 이쁜 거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罰を与えなきゃでやん す。もうびっくりして気絶しちゃった感じ。
아, 진짜 기운 툭 빠지네.
じゃあ遊んでみっか。
앙헬이다! <laughs> 앙헬입니다. 좀 위로해주는 그런 카드죠. 스킵. 아, 근데 <laughs> 위로가 안 돼. 별 3개짜리 싹 9개 나오는 화면을 두 번 본다는 게 말이 되나 이거. 자, 뽑기 하면서 처음 보는 화면인데 진짜 두 번을 봤어요. 불타오르는 건커녕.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저 터진 거 뭐야? 깨진 거 뭐야? 비켜봐.
よーく見ててね、
비켜봐.
俺ですみません。
お父さん。
친구. <laughs> 미안한 줄 알면은 다른 카드로 바꿔오도록 하여라. 불타오르는 걸로. 스타트! 야, 성민 하나 나왔다고 완전 씨. 그 용악의 그 뭐야 그거 하나 나온 거, 그게 그거랑 성민아 끝이네요. 아, 너무하다. 챙그랑! 아니, 아유, 녹화가 <laughs> 스킵.
뭘 잘못한 거야 도대체? 응? 무슨 죽을 죄를 진 거야? 왜 이래? 다시 한번 스타트! 여기까지 오면, 이 화면까지 오면 이미 뽑힌 게 정해져 있는 걸까요? 이미 제 그 아이템 칸에? 스킵! 잠시만요. 스킵! 와, 진짜 너무한다. 진짜 너무한다. 이게 뭐지? 도대체 뭘 잘못한 거야? 스타트! 아니구나, 여기자. 하나, 둘, 셋, 스타트! 와, 진짜 미치겠네. 와, 아니 빨간색! 노란색? 어? 잠시만요. 뭐죠? 넘겨봐, 넘겨봐, 넘겨, 넘겨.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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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보세요. 비켜봅시다.
我が魂に恐れの付け入る隙などない。
어!
いい気味ね。
어! 이게 노란색에도 또 예전에 실미처럼, 아, 근데 이거 너무 건전하지 않으니까 넘어갑시다. 스킵. <laughs> 아, 민망해라. 그렇습니다. 스킵. 뭐 나오긴 나왔네요. 성민아가 그냥 계속 쭉 나오시지. 자, 노란색에도 불타오르는 게 있긴 있구나. 쟤 뭐야?
よろしくね。
챙그랑해? 비켜봐, 비켜봐. 네 번째, 다섯 번째.
格闘ごっこでも始めるか。任務完了。
아, 진짜 별. 근데 오늘은 보스 신드롬 카드도 희한하게 하나 나왔고, 네, 뭐 나쁘진 않네요. 일단 뽑기로 하나씩은 뽑았으니까 그걸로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확정 뽑기로 성민 하나 더 뽑으면 되지 뭐. 스타트! 어쨌든 두 개 뽑았습니다. 만족은 했어요. 아, 뭐 없는 것보단 훨씬 낫죠. 불타올라 주기만 하면 더 좋겠지만 그런 건 이젠 없을 것 같고요. 아까도 노란색에서 불탔으니까. 야, 챙그랑 챙그랑 챙! 뭐가 잘못된 거야 도대체? 스킵!
자, 애매한데요. 다시 한번 스타트! 불타 올라 빨간색! 아, 근데 노란색도 아까 불탔으니까 혹시 모르는 겁니다. 챙그랑 챙그랑 챙!
俺様に勝てねえよ。
진짜 안 줘, 왜? 다른 분들도 뽑기 하실 때 다 이런가요? 저만 그런가요? 스킵. 도대체 어디서 뭐가 잘못된 거야? 내가 뭘 잘못한 거야? 노란색이라도 나와줘야지. 스탑! 스킬 카드는 뽑을 수 있을지 또 걱정이 잠깐 되는 가운데, 자, 빨간색! 빨간색! 불타오르기! 불타오르기! 불타오르기는 없고요. 1번이 빨간 챙그랑! 챙그랑! 저기서 보스 신드롬으로 챙그랑!
全然楽しくねえ。全然楽しくねえ。
언제적 캐릭터야 진짜. 스킵. 얘 셉니까? 방금 뭐가 슬쩍 나왔는데 못 봤어요. 아, 이거? 나오는 순간에 제가 눌러서 지나갔나 봅니다. 네, 다시 한번. 세 번 남았죠? 아닌가? 세 번, 아, 네 번 남았네요. 스타트! 불타올라 주기를 바라고 있지만은 개뿔도 진짜 씨. 보스 신드롬.
あなただけに特別に見せてあげるわ。
응?
不知火舞、参ります。
아, 마이니까 보기 좋으니까 넘어갑시다. 스킵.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스타트! 자, 불타오르기! 불타오르기는 노란색에는 아까는 진짜 우연이었나 봅니다. 파란색이 6개야. 와, 챙그랑 챙그랑 챙그랑도 없어요.
よーく見 ててね、お父さん。
스킵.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아, 파란색은 진짜 완전 그 별 3개짜리만 나오나 봅니다. 딱 6개네. 두 번 남았어요. 하나 둘 셋 스타트! 자, 진짜 어렵다 뽑기. 핫! 불타오르기 빨간! 렉 싫어요. 렉 싫어요. 렉 싫습니다. 녹화하는데 렉 걸리고 그래. 싫어.
어? 아까 전에 파란색이 4개였나요? 자, 마지막 라스트입니다. 하나 둘 셋 스타트! 여기서 나오든 안 나오든 성민아는 그걸로 뽑을 겁니다. 뭐 방법이 없죠. 빨간색! 불타오릅니까는 페이크! 그딴 건 없죠. 챙그랑! 챙그랑! 챙그랑!
よーく見ててね、お父さん。
진짜 씨.
若いっていいわね。羨ましいわ。
젊음이란 부럽네?
奪いたくな るほどね。
늙은 캐릭터가 있었나 여기?
歯向かう。
야 진짜 검색해볼까? 바네사? 몇 살이야? <laughs>
俺がセコンドです。
젊음이란 즐겁다니. 바네사 몇 살입니까?
俺が
어이가 없네?
これで決まるね。
やれやれ。今はもうポンコツじゃないのだ。
궁금해.
ハロハロー。
바네사. 그렇죠. 킹오파 바네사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령이 밝혀진 역해 내에선 최고령이다. 어? 몇 살인지는 안 나오는, 뭐 다 안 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모르는 거야. 30대라고 나오는데 최고령이래. 어후, 진짜. 스킵. 자, 확인. 자, 이걸 받아야겠죠? 멈추지 말라. 기타, 데트카드, 아이템. 아이템을 받고요. 모두 받기. 오, 뭐야. 연속 기타. 모두 받기. 오, 돈을 잔뜩 줬네요? 아, 6,000루비. 3,000루비를 정도를 벌어와야 150번이니까 9,000루비가 필요해요. 9,000루비를 모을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이 9일 남았네요. 지금 9일 동안 3,000루비를 무과금으로 벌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최대한 벌어봐서 나중에 뽑기를 해서 스킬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뽑아야 저도 먹고 살죠. 이거는 300코인만 더 있으면 뽑을 수 있는데 300코인이 없어서 못 뽑네.
300코인은 됐고요. 자, 이거 뽑아봅시다. 이거 많이 남았네. 많이 생겼네. 자, 필요. 3000 다이아가 필요하대죠. 이거 음악이 좋았나? 그렇죠. 이게 음악이 좋았어요. 뭐야 이거? 응? 이 카드 뭐지? 아이씨. 저리가, 저리 비키라고. 아, 밑에 있는 거 뭐야? 아, 가슴이 전용 진짜. 자, 눌러봅시다. 이거 음악이 좋아. 뭐야 이거 불타는 거야? 뭐야? 이오리 미쳤어요? 아, 페스타 캐릭터? 이거 몇 각성이지 내가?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뭐 어쨌든 나왔습니다. 자, 아, 다시 한번. 아, 두 번 더 뽑을 수 있네요. 하나, 둘, 셋, 스타트! 자, 둥둥 따, 둥둥 따. 아, 이거는 옵션 카드! 세트 카드도 나오네? 아, 저렇게 생긴 건 배틀 카드구나. 체력 25% 증가. 뭐야, 씨. 비켜. 아, 하나, 둘, 셋, 스타트! 자, 음악 좋고, 음악 좋고. 보스 신드롬 캐릭터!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어떻게 그 많은 캐릭터 중에서 똑같은 게. 아씨, 뭐. 확인. 확인! 오, 렉 싫어요. 아. 잠깐, 이건 확률이 뭐야? 캐릭터 전용 세트 카드 같은 게 나오네? 옵션 카드도 나오고. 그럼 세트 카드는 저리 가고, 저리 가고. 오, 뭐 줄줄이 나오네? 제일 좋은 게 뭐야? 뭐 좋은 거 없네요, 이건. 참. 그냥 캐릭터 카드 메모리 나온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자, 맨 밑에 내려가서 콜라보를 뽑아보도록 합시다. 둘 다 있으니까 성민아를 뽑아야겠죠? 성민아가 더 예쁘니까. 선택. 확인!
お父様、私は負けない。やったわ。
근데 얘 왜 한국말 안 해요? 지금 생각났네? 왜 한국말 안 하지? 성민아인데?
성미나에 대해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네요. 얘 왜 한국말 안 해? 왜 일본말해? 소울 랜덤 박스. 성미나! 아, 이거 용악의 의상 카산드라도 소울이 필요하죠. 얘 리보입니다. 없어요. 안 나오더라고요. 저번 영상 보시면 아십니다. 녹화하면서 분노를 했었죠. 근데 항상 분노는 합니다. 안 나오니까! 공짜가 없어. 이건 뭐야? 아, 이거 내가 예전에 못 뽑을지 다음에 생각해보고 뽑는다 그래놓고 아직도 안 뽑았구나. 계속 생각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뭐가 뭔지 몰라요. 이 중에서 뭐가 각성이 덜 된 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뽑을 수가 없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 쓰게 이거나 뽑아보자. 씨. 스킵! 와, 스킵 안 하면 토할 뻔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오다니. 그만 뽑아요. 오늘 이렇게 더 뽑았다가는 멘붕할 것 같아. 뭐 주는 게 없어. 야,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 3000 루비를 만약에 더 모으게 되면 <clears throat> 배틀카드 뽑는 것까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받기. 받아질 게 있어? 아, 다이아. 네, 그렇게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번 녹화도 여기서 끝나게 됐네요. 뭐 좋은 건 안 나왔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한 개씩은 성민아랑 그 뭐야, 누구야, 아이비 하나씩 뽑았습니다. 강제로 뽑은 픽업도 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